이 시간 찬송가 218장, 이전 찬송가는 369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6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요한복음 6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을 통해 혹시 나는 무리가 아닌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요한복음 5장의 말씀을 보고 이번 주에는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 요한복음 5장과 요한복음 6장에도 똑같이 무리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5장에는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일으키셨을 때 그때 율법 가운데 예수님을 판단하고 예수님께 옳지 못하다라고 고백했던 그 무리가 있었고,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보고 예수님께 열광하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모습의 무리 가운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나는 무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 중심에 살아가는 그 사람으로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함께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먼저 다시 한번 12절과 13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남은 음식을 신경 쓰셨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거기서 남은 음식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어떻게 저희 표현으로 하면 음식물 쓰레기로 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남은 것은 꼭 버리지 말고 가지고 오너라. 어떻게 그 남은 음식을 해야 되는지 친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예수님께서 그 남은 음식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에 작은 아이에게 받았던 그 보리떡과 물고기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갔을 때 그때부터 그 보리떡과 물고기는 예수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고백되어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떡과 물고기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신 것은 예수님의 것을 나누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나누어 주셨을 때 먹고도 남음이 있는 채움이 있는 시간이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채워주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나누어 줄 수 있는 그 귀한 채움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고백되어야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우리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사람이고요, 하나님을 우리의 가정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사람, 우리의 교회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할 수 있는 그 이유는 그 물고기와 떡만을 하나님의 것으로 가지고 나아가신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그 순간순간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떡과 물고기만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떡과 물고기를 통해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하셨고 먹이셨지만 떡과 물고기 가운데 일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갔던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귀하고 멋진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하지 않고 있는 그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바로 무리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4절과 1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오늘 이 무리의 사람들을 볼 때 이 무리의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순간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만 들었는데 막 먹을 것이 생기고 막 쉴 수 있으니까 그저 그 상황이 좋은 겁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의 삶 가운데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궁금했던 것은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그들에게 먹을 것을 먹이고 시작하신 것이 아니라 분명히 사람들이 모였을 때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는 시간들이 오래되다 보니까 그들의 배고픔의 문제가 생겼는데, 그렇다면 오늘 그들이 분명히 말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말씀 가운데 있는 사람이었다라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그 놀라운 표적을 보고 이렇게 고백해야 되지 않을까요? 14절 말씀 가운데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라는 이 표현 가운데 만약에 그들의 삶 가운데 말씀이 있는 사람이었더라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었다면 아마 이렇게 고백되어야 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과 그 말씀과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말하되, 말씀이 없는 표적은 없습니다. 기도가 없는 표적은 없습니다. 그냥 요행과 그냥 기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분명한 말씀 가운데 그 일들을 행하셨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고백 가운데에는 말씀의 고백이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두 번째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삶은 말씀과 기도에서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에서 시작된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모이기만 시작하면 말씀을 나누셨고, 말씀을 나눈 다음에는 하나님과 함께 1대1의 시간을 가지기 위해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애원했을 거예요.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예수님 최고라고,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우리가 기다리던 그 사람이라고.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 자리가 되게 화려한 자리가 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화려한 자리가 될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에 계시지 않고 화려한 가운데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1대1의 관계를 다시 가지기 위해 기도하러 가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리는 말씀이 고백되어지지 않고 무리는 기도가 고백되어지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시작과 말씀과 기도가 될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문제는 말씀과 기도의 중심의 삶이 아니었기 때문에 한순간 한순간을 통하여서 그들의 감정적 열심을 가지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들의 감정적 열심은 곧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변함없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고 그 상황 가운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말씀과 기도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바울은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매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보지 않았지만 빌립보서 1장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시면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로 매임바 되었더니 나로 말미암아 다른 이들이 또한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노라. 오늘 바울의 인생을 우리가 볼 때 여러분, 바울이라는 사람도 40번에 하나 감한 그 매를 수없이 맞았던 사람입니다. 3번 맞았고 그가 죽을 뻔한 사람이었지만 그의 인생에 고난이 없지 않았지만 그가 감사함으로 고백하며 나아갔던 인생은 말씀과 기도가 그의 삶을 이끌어갔기 때문입니다. 혹시 작은 아이가 떡과 물고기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 떡과 물고기를 가지고 하신 것이 첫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떡과 물고기를 가지고 가셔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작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신 이유는 하나님의 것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쩌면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내 것을 가지고 내가 무엇이라고 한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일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가정을 세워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낼 때 우리에게는 감사가 있는 삶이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의 삶이 우리의 처음과 끝이 되시고 우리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순간을 통하여서 비록 어려운 문제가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해결되지 못한 아픔이 있고 또한 두려움이 있지만 오늘 하나님과 함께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멋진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깊은 묵상 가운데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안에서 감사의 삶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시간 되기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께 주권을 드리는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처음과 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화려함 가운데 거하는 인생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깊은 곳에 거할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그 친밀한 곳에 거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것이라 고백하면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리게 되지만 하나님의 것이라 고백하면 우리에게 더욱더 감사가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것으로 고백되어질 수 있는 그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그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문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두려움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 이 시간들이 하나님 감정적 열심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거룩한 열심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시간 가운데 우리의 주권을 더욱더 드리며 하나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더욱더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멋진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신 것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이 땅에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아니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릴 때 우리에게 감사의 고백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물고기와 떡을 하나님께 드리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듯 오늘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의 것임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주권을 드린다라는 그저 막연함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처음과 끝이 말씀과 기도의 순간들을 통하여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걸음이 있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